지난주 이름 씨와 재열 씨가 경기도 연천으로 떠났던 언택트 시대의 특별한 휴가 기억나시나요?
우리 휴가 가자고 했는데 여기 관광지 <laughs> 같지 않아 보이는.
여기가 진짜 휴가지라고요. 농촌 체험을 해볼 수 있는 체험마을로 내가 이름을 데리고 왔다 이거야.
음.
이름 약간 안 따고 먹기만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와.
보여 보여 이제 보일 거야.
잠깐만.
좌좌좌좌좌좌좌좌.
<gasps> 우와.
진짜 높지?
와, 여기 발리 같아요, 발리.
진짜 멋있지?
엄청 멋있어요.
다들 와서 해보면 참 좋을 것 같아.
너무 좋은데?
근데 엄청 탄다.
그냥 좋...
나 어떡하니?
아, 오빠 진짜 파일이네.
<laughs>
Oh my god.
여름 휴가 두 번째 날이 밝았습니다.
오늘은 연천의 완전히 다른 모습을 또 내가 준비를 했거든.
<laughs> 기대되네요.
연천 농촌 체험도 너무 좋았죠?
네, 어, 아주 좋았어요.
근데 오늘은 내가 역사 체험으로 좀 준비를 했어.
저 역사 너무 관심 있잖아요, 오빠.
어, 맞아. 이름 역사를 좀 좋아하잖아.
좋아해요.
그래서 역사와 관련된 장소, 음식, 체험.
기대된다.
어, 그래서 오늘 역사 체험을 할 첫 장소는 저쪽에 저기 보이는 저거예요.
<laughs> 오.
여기가 한국인가 싶을 정도로 드넓게 펼쳐진 들판과 높게 쌓은 성벽. 이름도 생소한 이곳은 호로고루인데요. 천오백 년쯤 전인 육 세기부터 약 이백여 년간 고구려 국경 방어사령부 역할을 했던 곳이라고 합니다. 호로고루와 함께 고구려 삼 대 성 중 하나인 당포성은 임진강 바로 옆에서 적을 방어하는 성곽이었고요. 은대리성도 당포성처럼 삼각형 대지 위에 소나무 숲으로 위장한 고구려 시대 국경 방어선이라고 합니다. 대강 어림잡아도 천오백여 년 전 고구려는 이곳 호로고루에서 당나라군의 마지막까지 저항하는 전쟁을 치르고 역사 속으로 사라집니다.
자, 여기에요. 오늘의 첫 방문지 호로고루.
네. 호로고루 무슨 말인데요?
이 호로가 이름이고 고루는 음, 높은 벽을 말하는 거예요.
높은 벽 지금 보고 있는 거.
어, 그렇지. 한자로 이제 고, 높다.
네.
루는 이제 담이나 벽을 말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름이 호로인 건데 옛날에 이 강의 이름이 호로강이었대요. 어, 그래서 호로강변에 있는 높은 벽.
그 말이에요.
음, 그래서 고구려 때 만들어진, 그 한 약 천오백 년 전에 어, 만들어진 거예요.
오, 저는 <gasps> 되게 오래됐네.
그쵸?
와. 제가 알기에는 코리아라는 나라 이름이 고구려에서 이게 바꾸면서 코리아 되는 거 아니에요, 혹시?
음, 맞아요. 이 고려가 있고, 어, 고구려가 있는 건데 이게 어떻게 되는 거냐면 지금 우리나라 코리아가 고려에서 바뀐 이름인 아 그러고 보니까 터키 사람들 때문에 생긴 거지 이게.
고려도 있고. 어. 응. 왜요?
왜냐면 터키 쪽에 있었던 그 예전에 상인들이 어, 중국과 고려를 넘어서 무역을 하면서 어 저기 중국 넘어가면 고려란 나라가 있대라고 했는데 발음이 코리아 코리아 이렇게 됐던 거죠.
네. 맞아요. 코리아.
그래서 그걸 써서 한국의 영어 이름이 코리아가 된 건데 이 고려는 또 고구려를 본따서 만든 이름이거든.
어. 아.
그러니까 지금 코리아의 음, 한 할아버지 뻘 정도가 되겠네.
그렇게, 어, 그렇게 칠 수 있어요.
음, 그쵸.
어, 고구려, 고려, 코리아.
고려, 코리아 그렇게 된 거지. 음.
그렇군요. 오.
그래서 이 성벽 한번 쭉 둘러보면 굉장히 경치가 일단 좋고 볼 것들이 많으니까 우리가 한번 쭉 둘러보면서 여기 한번 경치를 봅시다.
음. 오. 네. 좋아요.
갑시다.
좋아요.
응.
갑시다.
와, 경기도 연천군에서 코리아라는 우리나라 영어 이름의 유래를 만나게 될 줄은 몰랐네요. 그런데 우리가 자주 쓰는 단어의 유래가 또 하나 있다고 합니다.
아까 말했던 이 호로고루의 이름의 유래인 호로강, 지금은 임진강이라고 부르는 강이에요.
임진강.
어. 이름 막 저기 국경선 있는 막 DMZ 이런 데 가봤다고 했잖아요, 예전에.
네, 네네.
어, 그 남한과 북한을 가르는 강이 임진강이에요.
아.
그래서 이 임진강을 경계로 해서 남한과 북한이 갈라지니까 노래도 참 많고 뭐 시나 소설도 많고 뭐 예를 들면 저 강 너머에 뭐 예를 들면 그리운 님이 있다 하면 그 강이 임진강이라고 안 써도 임진강일 때가 되게 많아.
음. 네. 아. 음. 아.
어.
그러고 보니 임진강은 이름을 바꾸면서도 이 땅의 주인이 바뀌는 모습을 수천 년 동안 고스란히 바라보고 있었겠네요.
배와, 배와. 배, 배.
오, 진짜 나룻배가 오네?
배, 배, 배 있어요.
오, 저 나룻배는 우리를 태워주려나?
정말 천년 전 모습처럼 나룻배 한 척이 떠오는 광경에
그럴까요?
저거 타보면 좋을 텐데.
두 사람 장난기가 발동했습니다.
타면 진짜 재밌을 텐데?
어, 근데 제작진들이 당황하는 것 같아.
이쁘고. 그래.
<laughs> 준비되지 않았나 봐. 우리는 성벽으로 갑시다.
<laughs> 아, 진짜 예쁘다.
<laughs>
고구려가 번성할 때는 호로고루 성곽 주변에 물자와 사람을 실어 날랐을 나룻배. 천오백 년 전 풍경을 뒤로하고 두 사람이 향한 곳은 호로고루의 또 다른 매력이 숨은 곳이었습니다.
자, 여기는 또 다르죠?
우와!
여기 이름이 있어.
뭐예요?
하늘계단.
하늘 계단.
봐봐, 여기서 딱 보니까 하늘로 올라가는 것 같지?
하늘로 올라가는 느낌이네요.
어.
고구려 시대엔 국경 경비대가 나라를 지키기 위해 오르던 계단이 지금은 하늘로 올라가는 듯 아름다운 풍경으로 여행객을 맞아줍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계단이 열려 있는데 안 오를 수 없겠죠.
와, 예쁘다 진짜 여기.
그러니까. 와, 어, 잠깐만, 잠깐만. 올라가니까 점점 풍경이 다르네? <gasps> 와.
와.
여기 봐봐.
어.
경치가 여기 볼 때, 여기 볼 때, 여기 볼 때 다 느낌이 다르다.
다 느낌이 달라요. 오.
와. 자, 그러면 이제 저는 하늘로 <laughs> 가겠습니다.
<laughs> 와.
전 이만, 저 사실 잠깐 지상에 출장 나온 천사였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네, 저는 원래, 다시 원래 저희 집으로 가겠습니다.
우리 천국 올라갔어요?
뿅!
와! 잠깐만, 여기 너무 좋아.
하늘 계단에 올라 풍경을 내려보니 안쪽으론 논밭과 마을이 보이고 옆으론 임진강이 흐릅니다. 이렇게 한눈에 보이니까 고구려 국경의 요새였던 거겠죠?
삼백육십 도 다 보이잖아.
네.
그러니까 엄청 높은 것 같네.
지금 새처럼 느껴요, 저는.
어, 새처럼?
새. 새.
그 정도는 아닌데요, 선생님?
어, 저는 약간 그래요. <laughs> 아니.
과장이 심하신데? 그 정도는 아니고, 아니, 약간 나는 그거 같은데?
<laughs>
그, 왜 비행기 막 이륙할 때 조금만 떴을 때 이렇게 욱 올라가잖아요.
네. 어, 어. 맞아.
그 정도 느낌으로 딱 보이는 것 같아.
그치, 그쵸, 그쵸, 그쵸.
응, 응, 응.
어. 멀리 끝까지 보이니까.
저 끝이 보이고 저 끝이 보이고, 그러니까 진짜 전망대 와 있는 것 같아.
예. 맞아요.
하기사 그렇게 해야지 이 신라 백제군들이 왔을 때 바로바로.
그치, 그치, 그치. 멀리까지 보여야 누가 들어오는지.
아, 그러게요.
아.
이게 예전에는 전쟁을 위한 곳이었지만 여기가 지금 우리한테는 휴식을 주는 그런 공간이네요.
경기도 연천이 품고 있는 고구려의 요새 호로고루. 천오백 년 전 고구려 장병들이 마지막 격전을 벌였던 땅에 피어난 한떨기 들꽃처럼 나라의 흥망성쇠와 세월의 무상함을 느끼며 고즈넉한 호로고루의 자연을 만끽하는 시간이었습니다.
답은 이거였군요.
이거예요.
백숙.
박백숙 맞아요.
아, 백숙. 오케이.
이거라면 분명히 그때에도 먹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고, 그리고 요즘에 복날이 막 지나가고 이렇게 하잖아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걸 먹어둬야 또 남은 여행을 할 수 있지 않겠어? 어, 어.
그래요. 맞아요.
일단 먹어봅시다.
<laughs> 그래.
어. 막 길게 말해 뭐해. 이거 분명히 맛있다고 이거는.
먹어야지.
그냥 먹어봐도 나는 국물부터 먹을래.
빨리 먹어야지. 이게 버섯이에요? 엄청 큰데?
이게 능이버섯이라고 하는 건데 버섯 중에 버섯이에요.
능이버섯. 와, 고급스러운 버섯?
어. 그렇지. 우리 송이버섯도 참 맛있다고 하지만 이 능이버섯은 한 단계 더 위.
오, 와, 먹어야지.
음. 인삼도 먹고.
근데 이거 가슴살 어디 있어요?
가슴살?
가슴살, 저는 가슴살 좋아하거든요.
이름 가슴살 좋아해요? 아니면 터키 사람들이 가슴살 좋아하는 건가?
네. 터키 사람들은 보통 가슴살 좋아해요.
아, 진짜 다리랑 날개 안 먹어요?
네. 약간 말랑말랑한 거랑 음, 치킨 스킨 같은 거를 못 먹어요.
음. 아, 그러니까는 이 다 껍질 많은 걸 잘 안 먹는구나.
네. 네, 네, 네.
어? 음.
그래서 한국 분들이랑 치킨 먹으면은 잘 맞아요.
싸울 일이 없겠네.
싸울 일 없어요, 하나도.
어, 한국인들이 다리 좋아하고 날개 좋아하는데 터키 사람들은 가슴살 좋아하니까 한 마리를 딱 먹으면 어, 그래?
<laughs> 딱 끝이요. 다 그냥 정리.
그러면 나는 다리를 내가 가져가도 된다는 거지?
<laughs>
나 약간 눈치를 보고 있었는데. 이거 봐, 이거 봐. 다리 사이즈 봐봐.
인사. 와, 와, 엄청 큰데?
나 깜짝 놀랐어. 다리 여기 한 마리 더, 하나 더 있거든, 여기? 그러니까 이걸 내가 다 먹어도 된다는 거잖아, 지금.
아하. 와, 네, 두 개 다 먹어도 돼요.
세상에. 이거 다리 사이즈 좀 봐. 나 깜짝 놀랐어. 이거 양갈비인 줄 알았어.
진짜 크다.
엄청 크지?
둘이서 먹을 수는 없어. 이거 한 어, 다섯 명에서 여섯 명까지 먹을 수 있는 음식인데.
거짓말 하지 마. 다 먹을 수 있잖아.
아니, 밥이랑 같이.
이렘, 이렘 지난번에 어?
<laughs>
혼자서 한 정식 다 먹었던 거 기억 안 나요?
에, 그래요.
응.
<laughs> 국물까지 먹으면 좀
음. 살이 엄청 치킨이랑 다른 거 같아, 아마?
맛있어.
음.
치킨보다는, 치킨보다는 조금 더 어떻게 해야 되나?
쫄깃쫄깃해.
쫄깃쫄깃, 맞아.
음.
아, 복복하다고 할 뻔했는데 뻑뻑, 복복하다보다는 좀 쫄깃쫄깃, 음, 조금 더 달라.
음. 음. 쫄깃쫄깃해요. 음.
이렘 씨는 연계로 만든 삼계탕은 먹어봤어도 장닭으로 푹 고운 백숙은 처음이라는데요. 오, 표정 보니 입맛에 맞는 듯하네요. 손바닥만한 정강이뼈에 큼직하게 붙어있는 닭다리살.
오.
역시 한국 남자네요. 뼈째 들고 뜯기 시작하는데요.
오, 엄청 부드러워.
사 킬로그램이 넘는 수탉만 골라 각종 한방 재료를 넣고 푹 고아낸 장닭 백숙. 기력 쇠하기 쉬운 여름 보양식으론 이만한 게 없죠.
이렇게 먹는 이유가 우리 뭐 복날 기념하고 이런 것도 있지만 우리 다음에 가는 곳에서 좀 힘을 많이 써야 되거든.
음흠. 움직이는 거 할 거군요.
그렇지.
오.
그러니까 지금 먹을 수 있는 만큼 충분히 먹어서 배를 딱 채워놓으라고.
오늘 컨셉은 고구려니까 설마 슉 이런 거 할 거야?
응.
싸움?
비슷한데 조금 달라.
어.
어쨌든 많이 먹어둬요.
네.
지금은 지금에 집중하자고.
네.
응.
많이 먹을게요.
많이 먹어야 돼. 근데 이러면 너무 많이 먹으면 어떡하지?
아우, 오, 괜찮아.
<laughs>
여름 더위도 날려버릴 장딱 백숙으로 배를 채우고 고구려의 기상을 느낄 특별한 공원에 도착했습니다. 이곳은 날쌔고 멋진 경주마들을 생산하던 경주마 생산 농장이었는데요. 지금은 승마 교육공원으로 활용 중이랍니다.
여기 지금 어딘지 알겠어요? 뭐 하는 곳 같아?
음, 말, 말 타는 꽃 아니야?
맞아요. 여기 말 타려고 우리가 왔는데 네. 말이랑 고구려랑 무슨 관계가 있게?
말이랑 고구려랑, 고구려가 이제 넓은 땅이었으니까 뭐 잘 싸우고 말을 싸울 때 쓰는 거 아니었어요?
오! 어떻게 알았어?
비슷해?
비슷해요. 삼국시대에 이제 고구려, 백제, 신라 세 개 나라 중에서 고구려 사람들이 말을 제일 잘 타기로 유명했대.
오.
그래서 그렇게 넓은 땅까지 갈 수 있었던 거야.
오.
그래서 그 벽화를 보면 고구려 군사들이 말을 타고 손을 아예 안 대고 활을 쏘는 그림이 엄청 많아요.
이게 말 타면서 그, 그 높은 큰 말을 타면서 안 잡고 어떻게 이렇게 했어? 와.
그러니까 그만큼 고구려 사람들이 말을 잘 타기로 유명했다는 거지.
그래서 우리 오늘 여기 왔어요. 근데 우리가 잘 탈 수 있겠어요?
맞아요. 나는 이름 잘 탈 것 같아. 왜냐면 터키도 막 그 예전에 오스만 제국.
오스만 제국도 그 고구려처럼 터키에 가장 높았을 때였고, 그때도 네, 많이 말을 많이 타고 싸웠으니까 아마 제가 아 모르는데 나는 잘, 잘 몰라요.
응. 응.
제가 못 탈 것 같아.
좋아요. 한번 우리 디엔에이에 있는지 한번 봅시다.
네, 없는지 예, 아, 가봅시다.
어, 가봅시다. 가봅시다.
걱정 반 설렘 반으로 초보자용 승마 체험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나는 좀 겁이 많은데.
실내 승마장으로 자리를 옮겼는데요. 꼼꼼히 안전장비를 착용하다가 난관이 생겼습니다.
작아요. 제가 생각보다 머리가 커요. 어떡하지?
재열 씨 머리에 맞는 헬멧 찾으러 뛰어가시는 교관님.
<laughs> 왠지 이거 속상한 기분이야. 여러분, 제가 머리가 커서 맞는 헬멧이 없대요. 아니야, 이래, 이름, 이름 것도 작아 보이는데?
얼굴이 작은 이렘 씨는 쉽게 헬멧을 쓰고 체험을 시작하는데요.
우주예요, 이름.
우주?
네, 우주 로켓.
아, 네. 우주 로켓.
네.
빠르다는 말이죠?
경주마 출신이에요.
어, 어, 우주 로켓 씨, 나 할머니라 천천히 가자.
우주도 아저씨예요. <laughs>
아저씨요? 여자 좋아하니까. <laughs>
아, 제 헬멧이 맞네요.
그 사이
과연 이건 머리 맞을지. 어, 다행이야. 다행이야. 제일 큰 거는 좀 남아요. 다행이야. 차라리. 제일 큰 게 딱 맞았으면 좀 됐다. 됐어요, 됐어요.
기승대 위에 올라가셔서 왼발 끼시고 안장 꼬리 잡으시고 하나, 둘, 셋.
안전장비 착용 후엔 숙련된 선생님들이 시범을 보여주시는데요.
다리 넘기고
하나, 둘, 셋.
이렘 씨와 재열 씨도 배운 대로 차근차근 말 위에 앉는 데까진 성공!
어, 됐다, 됐다. 이거 좀 짝.
어?
나 리액션 지금 없어졌어요. <laughs>
여기 우주한테 고맙다고 목덜미 한번 톡톡톡 두드려 주실게요.
아, 오케이. 톡톡. 아, 고마워, 우주.
이게 칭찬이에요.
어, 아, 진짜요?
자, 앞에 보시고요. 출발할게요. 땅 보시면 안 돼요.
알고 보니 두 사람 모두 살아있는 말 위에 앉아본 건 난생 처음이라네요.
몸에 힘 푸시고 호흡 크게 쉬세요. 긴장되시는 분은.
어, 뒤에서 보니까 이렘 완전히 얼었어요. 전 괜찮은 것 같은데요?
우, 나 지금 말도 못해요.
아니, 이렘 말 처음 타는 거 아니잖아.
어.
왜 그래요?
아, 이, 근데 이따가 뛸 거라고, 우리가 없을 거라고 하셔가지고 선생님이.
응.
제가 선생님 없이 어떻게 뛰어, 말이란.
<laughs>
그래도 당장 내리겠다고 하지 않는 걸 보니 승마 배우는 재미가 있나 봅니다.
아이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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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그렇게 막 무섭진 않으시죠?
지금은 괜찮죠, 선생님이 있어서.
아니, 막 무서운 것 같아요. 뒤에서 보니까 막 무서운 뒷모습이야.
그쵸?
어.
몸, 몸에서 티나요, 그래서.
자, 보조 코치님 이제 손 떼고 옆에만 따라갈게요.
네.
정말 선생님 없이 탈 수 있을까요?
선생님 진짜 가시네요.
우주는 저 쫓아와요. <laughs> 걱정하지 마세요.
아,
오, 그래도 이렘 씨 잘 타는데요.
아, 착해. 우주야.
배운 지 약 이십여 분 만에 선생님 없이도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된 두 사람. 승마는 전신에 근육이 생기고 특히 척추 운동에도 좋아 연세 있는 분들에게도 좋은 운동이라고 하는데요.
워, 워.
말과 교감을 나누며 심신 안정 효과도 있죠.
고마워. 고마워. <laughs>
이렘 아까 내가 잠시 비명 소리를 들은 것 같은데 이렘 소리인가요? 이렘 무섭구나 지금.
역시. 어, 아니, 조금 재미있어졌어요, 이제.
조금 재밌어졌어요?
착하다 보니까.
음.
그리고 약간 미끄러울 줄 알았어요, 엉덩이가. 근데 안 그래요.
선생님 그럼 우리 더, 더 뛰어도 되겠는데요? 네! 어, 이렘 표정이.
한 번 더, 조금 더, one level. 그럴 수 있어요?
네. 가자.
자신감 붙은 재열 씨 말 한마디에 엉겹결에 말 타고 뛰게 생긴 이렘 씨. 점점 속도가 붙는데요.
오, 좀 더 빨라졌어요 정말.
히야!
오!
히야!
이야!
어머, 이렘 씨도 말 타는 터키 민족의 후손이었군요. 이젠 제법 잘 타는데요. 허리를 꼿꼿이 펴고 달리는 두 사람의 뒷모습이 정말 신나 보입니다.
고구려! 신라로 가자. <laughs> 우!
와, 이제 브래드 피트 영화에 나오면 됩니다. 다 배웠어. 너무 좋았어요.
나 묻지도 않았는데?
너무 좋았어요. 저는 일단 아 처음에는 무서웠는데 다 보니까 재미있고 진짜 친구 되고 그리고 말도 잘 듣니까 약간 통해, 통해 말이 통해요.
어, 응.
너무 좋았어요.
근데 그건 말의 입장도 들어봐야지.
그쵸?
어.
아, 그쵸.
<laughs> 근데 진짜로 이렘 처음엔 무서워하더니 점점 재밌어하네?
<laughs> 그래, 그랬어요, 진짜. 좀, 좀 또 빠르게 타고 또 오빠는 어땠어요?
그쵸? 음. 나는 너무 재밌었는데 생각보다 좀 아프더라.
아, 그, <laughs> 그쵸.
어, 어디가 좀 아팠어.
어.
아파가지고 이게 어, 우리 고구려 시대의 조상님들 대단했구나.
그쵸.
어떻게 이걸 하루 종일 타고 전쟁에 나가고 활 쏘고 말을 타고 잡지도 않고.
그쵸. 잡지도 않고 이게 하고 와 대단하셨어요.
어, 이렇게 고구려 분들의 대단함을 다시 한번 저는 느끼는 시간이었어요.
진짜로, 진짜로.
음, 뭔가 칼로리 소모도 되게 많이 되는지 벌써 배가 다시 다 꺼졌어. 그렇지 않아?
그 똑같아요. 어, 운동이 잘 돼.
어, 나 배가 먹은 점심 먹은 지 얼마 안 됐는데 배가 다 꺼져서 우리 약간 마지막 코스로 또 뭘 좀 먹어야 될 것 같아.
좋은데.
역시 이름 먹는 걸 제일 좋아하는군요.
<laughs> 나 너무 좋아. 어.
좋아요.
이번에 뭐 먹죠?
그러면 어, 그건 비밀이야. 가서 얘기해 줄 거예요.
아, 알겠어요.
오케이. 그럼 가볼까요?
네, 좋아요.
어, 모자 벗고 가야지.
어, 그래.
<laughs>
<laughs>
승마 체험으로 출출해진 속도 달래고 연천 여행의 마지막 추억을 멋지게 만들기 위해 찾아간 곳. 한옥의 멋을 한껏 즐기며 쉴 수 있는 연천의 한옥 카페였습니다.
어, 시원시원하겠다.
곳곳에 정갈하게 장을 담아둔
맞바람 쐬 맞바람.
<laughs> 어, 좋아.
항아리들과 사방에 문을 열어놓은 한옥 대청마루가 멋스러운 데다 맞바람이 시원하게 불어와 더위를 잊게 하는데요.
진짜 시원하다, 여기. 오, 대박.
자, 이거 봐요.
이게 뭐예요?
율무예요, 율무. 어, 율무차 할 때 그 율무고, 이거는 귀리가루로 만든 건데, 음, 여기 연천이 이 율무가 우리나라 전체에서 팔십 퍼센트가 연천에서 만들어진대.
율무, 율무. 음, 귀리가루. 오, 진짜요?
응, 응.
팔십 퍼센트?
그래서 이 연천의 율무가 아주 유명하다고 하고, 어, 내가 이걸 시킨 게 이유가 있어.
와. 왜요?
오늘 우리가 어떤 테마로 여행을 하고 있죠?
고구려.
그렇지.
어. 그렇다면은 고구려 시대 때 먹었던 음료예요?
아, 정확하게 말하면 고구려 시대 때 뭐 뭘 먹었다, 뭐 뭘 먹었다, 뭘 먹었다라는 게 역사책에 아주 조금씩 나와 있어요. 그래서 역사학자들이 이제 분석을 해가지고 연구를 하는데 그때 당시에도 어, 오미자차, 그다음에 인삼차, 그리고 이 곡물가루들로 만든 미숫가루와 비슷한 형태의 음료들을 마셨다는 기록이 있대.
아. 응. 응. 아.
그래서 아마 고구려 사람들이 마시는 것과 거의 유사한. 그래서 가장 비슷할 것 같은 걸로 내가 두 개 골라본 거야.
음.
오, 이것도 미숫가루랑 비슷해요.
음, 맛있어.
아, 맛있네.
고구려 시대 사람들도 이렇게 여름에 겨울에 이 목적에 따라서 차를 먹어요. 너무 신기하잖아요.
오, 좋아요. 저 이거 마음에 들었어요.
음, 이름 오늘 어땠어요?
한국 역사에 대해 점점 좀 더 많이 알게 되고 있으니까 너무 기분 좋고, 책에서만 보면은 그냥 그런데 어, 시험 공부지.
음, 시험 공부지 뭐. 음,
그래, 근데 저는 이제 경험하면서 돌아가 보니까, 그리고 구경하면서도 그 시대 생각나서 너무 좋아요.
음.
음.
그러니까. 다음번 여행은 또 지금이랑 약간 다르게 다른 방향으로 멀리 간다고 하더라고.
네. 진짜요?
음, 북쪽으로 왔으니까 또 다른 방향이래요.
이번에는 북쪽으로 갔으니까 다음에는 남쪽?
글쎄, 어딘지는 모르겠는데 다음 주에는 또 완전히 다른 지역으로 갈 거니까 오늘 간 곳들 잘 기억하고 또 새로운 곳 어딘지 기대를 하면서 우리는 이제 오늘은 이만 쉬러 갈까요?
응. 네. 네, 좋아요.
어, 그래, 가자.
좋아요.
일 박 이 일 너무 즐거웠어.
너무 즐거웠어요, 오빠.
어.
감사합니다.
아,
그럼 다음 주에
이렇게.
이거 다 먹고 가야지.
다시 만나요.
<laughs> 이거 다 먹어야지.
우리가 여행 컨셉이 뭔지 들었어요, 이름 씨?
기차? 기차 여행?
기차 여행은 아니고 하루 만에 산, 바다, 들. 산과 바다, 들을 하루 만에 갑시다, 갑시다.
그래요. 갑시다.
계곡을 향해서 먼동이 트는 이른 아침에
그림 같아요.
어떤 각도로 찍어도 다 그림이네. 어.
수많은 사람
어, 저거, 저거, 이름 저거 뭐야?
어, 출렁다리 아니야?
어, 저기는 바다 다 내려다 보일 것 같아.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아.
그렇게 맛있어요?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